助けてほしい. 자고 일어났는데 아, 왜 아직도 계십니까? 왜 아직도 있냐고? 유니가 있으면 싫어? 왜 좋다고 말을 안 해? 좋다고 말해! 맹해라가 될 것 같아! 좋다고 말해! 맹해라도 뭔가 좋아할 것 같은 느낌. 나만 그런 건가요? 왜 나를 안 좋아해줘? 왜? 나 안 귀여운 건가? 얼마나 쓰면 귀엽다고 말해주는 거야? 어디를 고쳐야 해? 나 바로 갔다 올게. 얼굴에 얼마나 쓰면 돼? 무서워요. <laughs> 이천만 원 서라고? <laughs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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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! 너무하네. 이천만 원? 와, 진짜 쓰고 싶어도 못 쓴다. 어, 버그 걸렸네, 이 친구.